자, 여기 한번 봐보면 우리가 십칠 번 문항을 한번 좀 풀어볼 건데, 자, 얘들아, 십칠 번 문항은 뭐 여러 가지 좀 풀이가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내가 이제 딱, 딱, 어, 여러 가지 풀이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삼십육은 육의 몇 승이니? 육의 이 승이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풀면 육의 제곱이 있는데 여기에 몇 제곱근이 들어가 있는 거야? 몇 제곱근? 육 제곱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어. 근데 육 제곱근은 우리가 몇 승으로 쓰기로 했니? 육분의 일 승으로 쓰기로 했지. 그러면 너희가 이랑 육분의 일은 곱해지니까 육의 몇 승 되는 거야? 삼분의 일 승이 되니까 얘는 다시 한번 세제곱근 육 이런 식으로 고칠 수가 있어. 여기까지 괜찮아? 물론 세제곱근 육을 너희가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으로 고칠 수도 있고, 이 곱하기 삼이 몇이니까 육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팔십일 같은 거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 하면, 니네 루트 팔 같은 거 있잖아. 루트 팔을 이 루트 이라고 하지. 어떻게 이 루트 이라고 하니? 팔이라는 게 이의 몇 승인데? 삼 승인데 얘를 얘들아 이 곱하기 이의 몇 승? 이 승으로 얘만 앞으로 튀어나가잖아. 그러니까 이 루트 이 되는 거 맞아. 그럼 마찬가지야. 너희가 루트 팔십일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, 너무 빨랐어. 컴퓨터가 못 따라오네. 자, 봐보자 얘들아. 어, 세제곱근 팔십일인데 팔십일이 삼의 몇 승이야? 사 승이니까 얘는 얘들아 너희가 삼의 삼 승에다가 몇을 곱하는 것으로, 삼을 곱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얘는 어 이게 얘들아 세제곱근, 그러니까 삼 곱하기 세제곱근의 몇이다? 삼이다. 이렇게 쓸 수도 있어. 여기까지 괜찮니? 여기까지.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어, 다시 한번 여기까지 써보게 되면 앞에 거 계산한 거는 세제곱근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삼이었고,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세제곱근 삼까지가 분자에 대한 좀 계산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여기까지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분모를 초록색으로 한번 계산해 볼 건데, 어, 얘들아 이거 적으면서 듣는 거 아니야. 그냥 듣는 거야. 알겠지 얘들아? 계산이니까. 얘들아 만약에 이거 풀고 내가 좀 이따 다시 풀잖아? 난 풀이가 틀려. 계산이라는 건 풀이 할 때마다 얘들아 그때그때 조금씩은 틀려. 정말 조금씩은. 알겠지? 그러니까 계산이니까 중간에 안 되는 부분을 그냥 너희가, 그러니까 계산 안 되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야? 논리적으로 이해시킬 수 있는 게 아니라 너희한테 한번 보여주는 거야. 내가 그냥 한번 해주는 거에 불과하다라고 너희가 많이 따라할 생각을 해야지. 필기하는 거랑 달라. 얘들아 이 부분도 봐봐. 사라는 게 이의 제곱이야. 근데 여기가 삼분의 일 승이 있으니까 그거에 몇 승 있는 거야? 삼분의 일 승 해줘야 되지. 근데 바깥에 루트가 또 있지. 루트는 이분의 일 승이지. 그러니까 너희가 내가 지금 루트가 이분의 일 승이다 라고 했을 때 그런 거를 빨리 알아듣게 해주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지. 그럼 너희가 얘들아 봐봐. 얘네들이 곱하면 육분의 일이니까 이에 몇 승 나와? 삼분의 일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이에 삼분의 일. 그럼 얘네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? 세제곱근 몇 되는 거야? 이가 이렇게 될 거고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쉬워. 구, 삼 몇이니까 이십칠.
다시 얘들아 여기다 쓸게. 세제곱근 구에다가 세제곱근 삼이라는 것은 세제곱근에 이십칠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, 자, 세제곱근 이십칠이 삼인 거 바로 암산하면 되겠니? 삼의 삼승이 몇이니까? 이십칠이니까. 혹은 만약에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너희가 어 이십칠이 삼의 삼승인데 거기에 몇 승이 있어? 삼분의 일 승이 있어서 곱하면 약분되니까 삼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. 혹은 너희가 얘들아 봐봐. 얘를 이렇게 볼 수도 있어. 구라는 게 삼의 몇 승이야? 거기에 얘들아 몇 승이 붙은 거야? 삼분의 일 승이 붙은 거고, 이 부분은 삼의 몇 승이야? 삼분의 일 승으로 볼 수도 있으니까, 자, 이 부분이 삼의 몇 승이지? 삼분의 이 승이지. 삼분의 이에다 삼분의 일 더하니까 삼분의 몇 되는 거야? 삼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 맞아. 삼분의 삼 승이니까, 그치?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나중에는 얘들아 그냥 얘는 그냥 삼이야. 알겠지 얘들아? 굳이 왜 삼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논하지 않는다고. 왜? 그냥 당연한 거니까. 알겠어 얘들아? 그래서 너희가 일단은 얘는 지금 삼이 되니까 분모가 얘 더하기 삼이지. 분모가 요 녀석 더하기 몇 되는 거야? 삼 이렇게 쓸 수가 있어, 분모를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분자를 조금 더 이제 간단하게 만들어, 만들기 위해서 분자를 얘를 묶어주게 되면 삼 제곱근 삼으로 묶어주면 삼 제곱근 이 더하기 삼이 나올 거고, 분모는 아까부터 얘들아 삼 제곱근 이 더하기 삼이니까 약분되니까 누구만 남아 얘들아? 세제곱근 삼만 남지. 그래서 정답 몇 번 되는 거야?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어 얘들아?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가 개인적으로 얘들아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줄 테니까 그냥 해보다 안 되는 부분 부분에서 물어봐. 알겠지 얘들아? 해볼 만큼 막 이렇게 난리 쳐보. 그러니까 얘들아 제일 절대로 너희가 계산할 때 간단하게 하려고 하지 마. 아, 이거 그러니까 간단히 해야 되는데 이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너희가 좀 돌아 돌아 가는 거 그냥 뭐 불안해하지 마. 어떻게 하든 노가다도 답만 나오면 되는 거야. 그러다 보면 무조건 얘들아 어때? 빨라진다고. 알겠지 얘들아? 걱정 말고 해보라고 이 소리고.